이겨내자 제부, 준비하자 밀양고, 싱글벙글 동문회를 추구하는 제부 동문회는 항상 동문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오늘 행사의 순서는 일 부 정기총회, 이 부 회장 이취임식 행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성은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십칠 대 제부 밀양고 동문회 회장 이성은입니다. 오늘 날씨도 추운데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긴 인사말은 나중에 이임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스크린 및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 행사가 농심호텔 대청홀에서 삼백여 분의 동문님들과 함께 잘 치렀으며 이후에 산악동호회 정기총회, 축구동호회 및 각 지역별 정기총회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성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제삼 차 이사회를 이리스 뷔페에서 실시하였고 사월 삼십일 동문가족 트레킹 대회를 초록 어린이 대공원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오월 십사일은 총동문 체육대회를 하였고 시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대마도로, 대마도에서 산악동호회 자연탐방을, 시월 이십이일에는 함양 상림공원 대봉 스카이랜드에서 축구동호회 가족 야유회가 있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은 이십칠 회 발대식이 김해에서 있었고 십일월 칠일은 제사 차 이사회를 이리스 뷔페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제울산 회장 이취임식을, 십일월 이십오일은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밀양고 강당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주환수 운영부회장으로부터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정훈 감사님이 원래 하셔야 되는데 상황상 안 돼서 제가 하게 됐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감사인들은 재부밀양고 동문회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현재의 재무상태와 이와 관련된 사무 부분을 감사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서를 적정하게 작성할 책임은 동문회 사무국에 있으며 본 감사인들의 책임은 결산과 관련된 재무제표에 대하여 감사를 실시하고 이를 근거로 의견을 표명하는 데 있습니다. 본 감사인들은 회계의 일반적인 원칙과 재부밀양고 동문회 회칙에 따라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감사는 정기적 내부 감사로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전체적인 재무에 대해 감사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현재의 재무 상태는 전체적으로 적정하게 표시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모든 업무 처리도 적정하다고 사료됩니다. 재부밀양고 동문회 감사 대독 주환수 이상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심의 안건을 이성은 회장님께서 주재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의 심의 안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호 의안 이천이십삼 년 재부밀양고 동문회 결산 승인의 건, 제이 호 의안 이천이십사 년 우수 신입생 워크샵 개최의 건, 제삼 호 의안 이천이십삼 년 십팔 대 재부밀양고 동문회 회장 및 임원 선출의 건, 이상 세 가지 안건이 상정되었습니다. 이외에 더 다뤄야 할 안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총회 시간 관계상 제일 호 의안, 제이 호 의안을 동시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이 있겠습니다.
제일 호 의안 이천이십삼 년 재부 밀양고 동문회 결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의 스크린이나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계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의 결산입니다. 전기 이월금 육천사백칠십이만 삼천칠백십육 원이며 당기 수입은 사천백이십만 이천삼백칠십삼 원입니다. 당기 지출은 사천만 십오만 이천오백육십 원으로 현재 잔액은 육천오백칠십칠만 삼천오백이십구 원입니다. 수입 내역은 이천이십이 년 정기총회 이천삼백육십오만 원, 이천이십삼 년 동문가족 트레킹 대회 천육백칠십오만 원, 정기예금 및 일반 이자 팔십만 이천삼백칠십삼 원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지출 내역은 이천이십이 년 정기총회 천칠백구십만 육천 원, 이천이십삼 년 밀양고 동문가족 트레킹 대회 육백칠만 팔천칠백사십 원, 각 지부 행사 참조금 오백오만 육천 원, 경조사비 이백팔만 원, 이사회 및 사무국 운영비, 후배 양성비 구백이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 결산 및 이천이십삼 년 재부 동문가족 트레킹 대회 결산, 재부 소모임 및 지부 행사 참조금, 경조사 내역 등은 책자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이 호 의안 이천이십사 년 우수 신입생 워크샵 개최의 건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로 인하여 밀양고 동문회 우수 신입생 워크샵을 진행하지 못했는데 코로나도 일상으로 돌아오고 동문회의 위상을 더 높이기 위해서 동문 선후배님과 우수 신입생과의 만남을 다시 진행하고자 합니다. 예전 이월 말경에 이루어진 워크샵을 학교 측과 상의한 결과 신입생들과 선생님들과의 면담이 끝난 후 삼월 말경으로 시기를 조정하려고 합니다. 예상 지출 금액은 시설 사용료 및 간담회 비용 등 사백만 원입니다. 책자 및 슬라이드 참조 바랍니다. 새로 시작하는 만큼 많은 선후배님들의 조언 부탁드립니다.
예, 제안 설명을 듣고 잘못된 점이나 의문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없습니까? 동의합니까? 재청입니까? 더 이상 이견이 없으므로 이천이십삼 년도 재부밀양고 동문회 결산 승인의 건과 이천이십사 년 우수 신입생 워크숍 개최의 건은 원안대로 통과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다음은 제삼 호 의안 제십팔 대 회장 및 임원 감사 선출의 건입니다. 제십팔 대 회장 및 임원 선출의 건은 회장님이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십팔 대 회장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십팔 대 회장 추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 십팔 대 재부밀양고 동문회장 추대위원회를 발족하여 추대위원장으로 남호진 위원장을 선임하였습니다. 발족 후 네 명의 후보군을 추천받아 이후 오 회차 회의를 거친 후 최종 이재영 동문이 동기분들의 전폭적인 지지하에 추대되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차기 회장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재영 동문은 현재 부산지방국세청 조사과장으로 재직 중이며 추대된 이재영 동문이 만장일치로 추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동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럼 제십팔 대 재부밀양고 동문회 회장으로 십사 회 이재영 동문이 선출됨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감사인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차기 감사인에는 십삼 회 동기회 추천을 받은 박태원 동문과 십오 회 동기회 추천을 받은 성주훈 동문이 각각 단독 후보이므로 추대에 동의하신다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제십팔 대 재부밀양고 감사에는 십삼 회 박태원 동문과 십오 회 성주훈 동문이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순서는 사무국장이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기타 토의 시간입니다. 이외에 다른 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토의 내용이 없으면 기타 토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 부 행사를 마치고 식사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좌우측에 있는 뷔페라인에서 내 외빈과 자문위원님들.